안녕하세요, 다이아언니입니다. 너무 이른 시간인데요. 오늘 지금 새벽 여섯 시? 제가 진짜 가고 싶었던 곳이 있어요. 보리암. 그래서 드디어 한 칠 년 만에 내가 꿈에 그리던 보리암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남해로. 몇 사람 안 가는데 큰 버스로 가는 겁니다. <laughs> 완전 큰 버스. 함께 남해로 가세요.
마이크 돌려놓을 걸 그랬어. 응? 마이크 돌려놓을 걸 그랬어.
아니 왜 밥을 안 먹어?
부대껴 부대껴.
먹? 먹어.
응. 싫어.
아니 내가 보리암 가고 싶으니까 보리암을 가게 되는데 찍을 이렇게 된 거지.
어. 음. 가는 김, 가는 김에.
찍으러 가는 게 아니라 가니까 찍은 거야.
가니까 찍는 김에.
내가 진짜 보리암 가고 싶었거든.
음. 어우, 다이아언니에 올라오겠네?
음.
어.
진짜 맛있었어요.
내가 짤막해도 와,
이번 여행은 칠, 팔 년 만에 가고 싶은 곳을 가는 거. 그때 우리 예전에 밥 먹었을 때 어디 가고 싶냐고 나한테 물어봤잖아. 뭐 전, 전 세계에서. 그때 내가 보리암 가고 싶다. 스페인도 아니고 뭐 뉴욕도 아니고. 그래서 보리암 가고 싶다. 그래서 보리암을 어렵게 어렵게 절친들하고
몇 시간
지금 도착하면은 다섯 시간 남았나?
진짜
다섯 시간. 아니 꼭 버스 안에서 이렇게 시끄러운 데 해야 되는 거야? 피곤하게? 내려서 하면 되지. 응?
길 가다가 오천만 원 주웠어요.
응.
에르메스 거에 다 여기.
나 경찰서에 갖다 줄 거야.
둘 중에 하나를 고르래.
아, 다이아몬드지. 전혀 어렵지 않은데?
그렇지. 샴페인 꿀
샴페인.
초코 민트 초코 좋아하지?
민트?
민트 초코.
안 좋아해.
반민초.
반민초? 어.
이게 이제 젊은 친구
나 다크초코야.
민트 초코.
왜?
콩국수 냉면.
콩국수.
생동은 먹어야 되는 거 떡, 닭발부침개 빵.
아, 둘 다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 빵. 쌀빵. <laughs> 전제가 있어. 쌀로 만든. 우리 여기서 이거 먹자. 나 이거 진짜 먹고 싶어.
어제 먹었지? 맛있었지?
여기 진짜 껍데기야.
맛있네. 안 달고.
맛있지?
안 달고 맛있어.
돼지고기, 소고기.
소고기. 이게 뭐야 도대체? 이래서 누가 나와? 뭐가 나와?
이걸 하면 이제 분량이 어마어마해지는.
아, 그게 아니라 결과가 나와? 나는 어떤 사람이다.
아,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런 거 없어?
그냥 그냥 성향.
왜 하는 거야?
그냥 좋아.
아,
아까 저 들어보세요.
깻잎 이렇게 집어주고 이런 거?
네네. 맞아요. 나, 절친, 애인이 격한
아, 음, 안 돼. 근데 지금은 다 돼. 되는데 내가 그만큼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 안 좋을 것 같아.
여기까지.
여기까지야?
다음 저희
지금 내 절친이 정말 맛집이라고 재첩국수? 재첩국수. 재첩국수집을 가보겠습니다. 맛 없으면 이제 이십 년만, 이십, 이십 년 넘게 <laughs> 절친 끝내는 거야. 아, 배고프다. 근데 여기 진짜 좋다. 근데 보리암 가기 전에 우리 금산에 가?
한 시간 이십 분?
이 배에?
그 보리암이 금산이에요.
그니까. 그거 먹으러 가? 아니지? 끝나고.
아, 뭐 먹고 또 한 시간 뒤에 또 바로 먹어?
그니까, 그지? 끝나고 먹는 거지?
산 한번, 산 한번 타고.
각자 가져가야 되겠는데? 하나.
이거 그냥 이- 이대로 내려놓으시는 게 낫다.
아, 이대로 나, 내려놔?
네.
비주얼이 이게 더 낫지.
네.
그대로.
이렇게 먹어도 되는 거야? 이거 돌려주는 거 아니고?
어, 이렇게 놓고 먹는 거야. 저도.
야, 너무 예쁘지 않아?
오, 너무 비주얼이 너무 예뻐.
비주얼이? 진짜 예쁘다. 음, 너무 맛있어. 재첩. 야, 진짜 너무 맛있다.
그래, 다행이다. 이거, 이거 양념장이니까 이거 좀
응. 애들?
안 넣어도 돼.
안 넣어도 돼?
자.
어저께 술을 많이 먹었어야 되는데.
야, 진짜 너무 맛있다.
기절.
뭐 먹는 걸 찍고 있어.
먹는 거 찍는데 몇, 짧게 나와.
응. 말도 안 하고?
한 십 초?
말도 안 하고? 잠깐?
아니야? 그러면 삼십 초? 거봐, 삼십 초 나온대. 빨리 먹어봐. 너무 맛있어. 근데 여기 공유가 얼마 전에 왔다 갔대.
내가 술을 안 먹어갖고 이거 별로 안 좋아해.
음. 근데 왜 이렇게 질질 흘리면서 먹는지 모르겠어. 아, 예쁘게 못 먹겠어, 이제. 음. 진짜 맛있다. 나 원래 국수 잘 안 먹는데. 음.
음, 전병도 괜찮다.
너무 맛있다. 여기는 꼭 다시 오고 싶다. 근데 사실 나는 맨날 언니들이 해주는 여행을 따라다녀가지고 이건 처음이야.
아, 잘 먹었다, 오랜만에.
진짜 맛있다. 그치? 아, 재첩을 보여줘야 되는데 봤나 모르겠다.
어?
다 먹었어. 너 진짜 맛있다. 근데 마셔야 되겠다.
응.
딱 풍경이 이렇다, 여기도. 청계명탕도 하고,
얘네 다 마셔.
음.
이런, 이런 이제 강변 내 식당.
음.
우리 그럼 지금부터 세 시간 동안 밥 안 먹을 거잖아.
음.
그치?
근데 벌써 해장 먼저 하는 거야. 미리 하는 거야.
나 이렇게 진짜 국물까지 먹는 거 처음이야. 너무 맛있었지?
네.
맛있었어.
국물이 시원하더라고.
어. 근데 아침 여섯 시부터 일어났더니 벌써 한 삼 박 사 일, 삼 일째 촬영하는 듯한 느낌이 되게 피곤하고. 공기는 되게 좋은데 마스크 쪄서 너무 아깝다. 아, 진짜 금팔찌.
응?
금팔찌가 주렁주렁.
팔찌야? 아.
금팔찌.
다음, 다음 장소는 어디예요, 저희?
우리 다음 장소는 이제 보리암으로 바로 가는 겁니다.
보리암?
아, 우리가 진짜 내가 꿈에 그리던 보리암 갑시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너무 가까이 오시는 거 아니에요?
알겠습니다. <laughs> 너무 힘들어. 저 위까지 가야 돼?
근데 좋다.
산, 산세가.
너무 좋은 것 같아.
그래서 절벽에 있으니까.
한려해상이 눈앞에 보이고 예쁘다. 근데 전경은 너무 예뻐.